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고, 지금부터 우리는 뭐 집중적으로 흐름을 확인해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아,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뭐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까요. 뭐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뭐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. 지금도 대기가 길어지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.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뭐 정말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. 바로 금양입니다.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뭐 말씀을 드렸었던 영상 있었죠. 뭐 사월 십이일이고요. 그리고 몇 프로 정도가 내렸냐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죠. 이거 넘게 내렸을 거예요. 뭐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뭐 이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은 안 볼 수가 있었을 텐데 뭐 그러지 않으신 분들 대부분이죠. 뭐 그 사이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이는지 잠깐 언급해드리면은, 우선 성우하이텍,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 정도에서 말씀드렸었고 이 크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고요. 그리고 제일테크노스, 제일테크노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요 정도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고 의미 있는 상승 나와줬었고요. 그리고 브로노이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에서 저희가 말씀드렸었고 이렇게 의미 있는 추가적인 상승 나와줬었다는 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. 요런 종목들만 봤어도 뭐 이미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있다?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뭐 거래소 압박이라는 뭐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고 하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 하겠다 뭐 볼 수도 있겠죠. 뭐 거기에 시간에 에서 한 삼 점 칠 퍼센트 가량 상승? 뭐 요거 다 개미 꼬시는 작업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행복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낸 거예요. 뭐 그런데도 아직 가지고 있다. 뭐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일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겠죠? 뭐 제 영상 계속해서 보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뭐 깔끔하게 정리하고 손실 메꾸고 있는데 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신다면은 뭐 적어도 뭐 대응 방법이 필요하시다면 말씀해 주셔야 할 거고, 뭐 아니다, 난 이미 정리했고 복구가 필요하다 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. 뭐 물론 영상에서는 제대로 알려드리기 어려우니까 뭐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뭐 위에 상단 뭐 제 번호를 통해서 연락 주셔야 한다는 점, 주시지 않으면 뭐 영상 보는 의미가 없다는 점 뭐 미리 말씀드리고요. 그렇다고 제 영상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? 뭐 그건 또 아니죠. 뭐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뭐 언급을 드리고 있는 만큼 뭐 꾸준히 보시면서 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요런 매매 팁들, 그리고 이슈, 테마, 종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뭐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뭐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. 어, 특히 금양이나 뭐 코스모화학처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신 분들 꼭 구독하셔가지고 뭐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거니까요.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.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뭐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 전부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. 내용 꼭 남겨주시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한번 봐야겠죠? 정말 많은 자료와 뭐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어 적어도 단기간 빠르게 흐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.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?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잠깐 집중해 주시고요. 뉴스 잠깐 한번 보고 갈게요. 자, 배터리 이어서 폐배터리도 각각 뭐 이백조 원 시장 국내 중소기업 주목. 내용은 뭐 전기차 보급이 보편화되면서 뭐 전기차에 사용되는 배터리뿐만 아니라 폐배터리 산업도 주목을 받고 있다. 뭐 오는 이천사십 년 약 이백이십사조 원으로 전망되는 폐배터리 시장 선점을 위해서 대기업도 뛰어들면서 뭐 기존 사업자였던 뭐 중소기업도 열을 올리고 있다. 뭐 이십칠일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뭐 전세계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뭐 금속 기준 이천삼십 년 백사십삼만 육천 톤, 이천사십 년 오백만 구천 톤 규모로 추정되며 금액 기준으로는 뭐 이천삼십 년 오백삼십육억 원 구백만 달러 약 칠십조 원, 이천사십 년에는 약 이백이십팔조 원 규모다. 뭐 이런 폐배터리 관련 뉴스 있었고요. 그리고 다음 또 폐배터리죠. 폐배터리 몸값 사백 퍼센트 뛰었다. 전기차 폐배터리 몸값이 급등세다. 뭐 재사용과 검사기술 개발을 위해서 폐배터리를 찾는 수요가 급증하고 있지만 정작 물건을 구하기 어려워서 뭐 예전 가격 대비 사 점 오 배 높은 가격에 어, 낙찰을 받고 있다. 뭐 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몇 달 사이 뭐 한국환경공단이 진행한 전기자동차 폐배터리 매각 입찰의 투찰률이 뭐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수준으로 높아졌다. 이런 또 폐배터리 관련 뉴스 있고요.
그리고 다음 뉴스, 폐배터리 쏟아진다. 뭐 정부 규제 개선 통해서 관련 사업 지원. 정부가 전기차 폐배터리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규제 개선에 나선다. 뭐 전기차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폐배터리 증가가 예고된 만큼 기업들이 사업 확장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. 뭐 이런 이슈들만 봐도 어떤 섹터인지 딱 감이 오시죠? 어, 바로 폐배터리 섹터입니다. 아까 금양 이야기하면서 뭐 하면 안 된다고 해놓고서는 왜 넌 폐배터리 이야기를 하고 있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, 뭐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차전지와 폐배터리는 증시에서 겹칠 수는 있지만 뭐 확실하게 다르게 구분해서 뭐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금양처럼 신뢰도가 이제는 조금 떨어지는 요런 종목 아니고 뭐 진흙 속에 진주를 찾는 게 계좌에도 중요하다, 뭐 이런 말씀 드리고요. 그러니까 이제는 뭐 숨겨진 알짜배기 종목들 놓치기 너무 아쉬운 만큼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뭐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것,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성일 하이텍입니다. 성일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뭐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전문 업체로서 리튬 이차전지로부터 유가금속을 추출하고 있으며 뭐 황산 코발트, 황산 니켈, 뭐 제네니켈, 황산 망간 및 뭐 탄산 리튬의 형태로 뭐 양극재의 기초가 되는 소재를 판매하는 기업이죠. 뭐 기업 관련 뉴스 잠깐 보시면은 성일하이텍 이차전지 재활용 시장 최대 수혜주. 내용은 뭐 성일하이텍이 뭐 습식제련 삼 공장 뭐 신규 건설에 힘입어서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시장 확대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다. 뭐 이런 뉴스 있고요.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성일하이텍 폐배터리 금속 재활용 법인 설립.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뭐 성일하이텍이 폐배터리 금속 재활용 합작 법인을 세우기로 했다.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성일하이텍은 십삼 일 서울, 서울 종로구에서 뭐 폐배터리에 포함된 양극재, 금속 리튬, 니켈, 코발트, 망간을 회수하는 사업을 함께하기로 뭐 엠오유를 체결했다. 뭐 이런 내용이고요. 그리고 하나 정도 더 보시면은 성일하이텍 이백오십일억 원 정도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. 내용은 뭐 딱히 길지 않네요. 뭐 성일하이텍은 뭐 요, 요 시기 얘네와 뭐 이백오십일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다. 뭐 이는 최근 매출액 대비 십칠 점 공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며, 뭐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약 일 년간이다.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, 뭐 이런 이슈 외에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팔 퍼센트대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뭐 삼성향이 아주 짙은 기업이기도 하고, 뭐 삼성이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적극 투자하고 있는 만큼 직접적인 뭐 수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뭐 이러한 내용들로 이미 두 차례 큰 상승을 보여주긴 했었어요. 뭐 대략적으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겠죠. 뭐 최근에 다시 자리를 만들면서 뭐 기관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고, 지금부터 우리는 뭐 집중적으로 흐름을 확인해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. 뭐 즉 뭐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이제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, 뭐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은 뭐 최소 삼십 퍼센트 가까이 목표로 잡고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다는 점, 그런 부분이겠죠. 그렇다면은 뭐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인데, 뭐 디테일한 타점, 뭐 비중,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니까, 뭐 더군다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조금 섭섭할 수도 있으니까 단 스무 명, 스무 명한테는 제가 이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별 세 개짜리 제가 숨겨놨던 알짜배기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요. 뭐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최대한 놓치지 말고 뭐 최대한 수익 가져가 보시고요. 어, 그리고 뭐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, 뭐 그런 건 저한테 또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부터 뭐 확실하게 뭐 타이밍 맞춰 드릴 거니까요. 끌끙 앓는 종목들도 뭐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때려 맞고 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. 뭐 적절하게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뭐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뭐 성투 되시길